오늘은 렌트카를 빌려서
여기도 다등
후라노 비에이 지역을 관광할 거예요. 삿포로 시내입니다. 아침이라 그런지 한산하네요. 이렇게 일본 렌트카를 빌리면 유아용 의자가 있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전벨트를 합니다. <laughs> 오면서 집도 한 채 못 봤네. 벼?
표가 있죠, 표.
그러네. 어, 벼, 벼 같네.
표가 있죠. 가자.
그네도 있다, 범준아, 저기. 어, 너무 이뻐요.
아, 여기 해바라기 밭은
아, 아까 거기가.
아까 거기는 좀 예쁘게 폈던데.
그러니까. 범준아, 트랙터도 있네?
그거 있나?
아, 멜론하우스 왔습니다. 범준아, 어때? 맛있어? 그게, 그게 더 맛있어? 초록색이? 진짜 메론 아이스크림 같아. 여기 진짜 메론이 들어있대. 아, 범준이 어디 앉았어? 옥수수 사 먹자. 아빠가 옥수수 산대. <gasps> 와!
이 뜨거워, 근데. 만져봐.
와!
저 가서 먹자. 어, 그거 지지한데.
뜨거워.
어?
하얀 옥수수네.
일로 와. 아빠 옆으로 와.
아빠 옆으로 가서 먹어.
음.
어때요? 오이시?
맛있다?
봄짱 부이. 어, 저 나무 진짜 크리스마스 나무 같다. 관광버스가 너무 많아요.
나카후라노 라벤더 원을 왔습니다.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구경하는 거네요. 왕복 사백 엔이라고 합니다. 사백 엔. 아, 저 리프트는 일 인만 탈 수 있는 거라서 애기 동반한 부모님들은 여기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도 결국 못타고 이렇게 주변만 맴돌고 있습니다. 네, 리프트 대신에 계단으로 <laughs> 올라갈 예정입니다. 여긴 공짜래요. 아, 같이 가자. 아이차. 아이차, 고마워요.
또.
어, 이제 내려가 볼까나?
우와.
어, 잠깐만, 아빠 먼저 내려가고 범준이 도와주세요.
어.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히츠지노 오카라고 양고기집인데 저희 왔을 때 앞에 스물일곱 팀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 시간 정도 기다렸고요. 한 시간? 한 시간 안 된 것 같은데 한 시간 좀 안 되게 기다렸고 이제 조금 있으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자리 잡았고요. 아, 엄청 view가 좋은 곳에서 양고기라니 멋있습니다. 물이랑 이런 건 셀프. 메뉴를 좀 볼까? 오스스메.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はい. 이제 셀프로 구워야 됩니다.
육 인분. 성인. 네, 나, 나.
오빠 구워줄 수 있어요?
아, 그럼.
범준이 밥을 좀 먼저 주고.
어, 우와. 아, 여기 냄새가 엄청나겠는데? 헉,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와, 길이 멋있다.
자, 메론빵. 오, 어, 롤러코스터네요. 엄청 엄청나네요. 네, 온천 소운쿄 온천에서 일 박 할 예정이고 료칸에 들어왔습니다. 저희 방은 별관인데
아유,
이렇게 별실이 있고,
어, 좋다.
음, 와, 아니 되게 괜찮네요.
이거 뭐야?
여기는 view는 좀 별로네요. 이렇게 거울이 있고, 헉, 범준아 이게 뭐야? 우와, 맛있는 게 있네. 헉, 아니 엄청 넓네.
어, 좋네.
아니 깔끔하다. 되게 깔끔하네.
어, 깔끔하다, 깔끔해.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걸? 와, 범준아 경치도 너무 좋다. 헉, 텔레비전도 크고요. 우와,
어, 여기 봐봐. 여기 자동차들 다 서 있네.
우와, 멋지다.
주차장이 이렇게 많은데 왜 밑으로 안 내리지?
그렇게. 아, 돌아가네.
너무 네,
아, 우리 온천도 가봐야지. 여긴 욕실이고요.
욕실 대박. 욕실, 욕실에서 목욕해도 좋겠다.
헉, 어머, 여기 어, 되게 괜찮네.
아니.
욕조가 굉장히 큽니다. 어, 온천 같아요. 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어? 눈이 많이 보고 있네.
세면대도 두 개씩 이렇게 있고요.
왜?
범준이 맘마 다 먹었어요? 어? 범준아 여기 보고 얘기해줘야지. 아저씨. 네, 다 먹고 이제 저랑 남편 먹으려고 합니다. 두부 샤브샤브도 있고 라면이랑 짜장면도 만들어 먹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먹을 게 많았는데 약간 배가 불러서 요만큼만 퍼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는 아홉 시에 시작하는 마을 불꽃축제, 불꽃놀이 구경하러 갑니다.
네.
호텔에서 유모차도 빌려줘서 같이 타고 가요. 자기야, 유카타에 운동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죄송합니다.
네, 잘 보고 오겠습니다. 범준아, 신나요? 불꽃놀이? 나오니까 좋지? <laughs>
아, 좋다, 이거.
어.
이거 호텔에 있는 유모차야. 가보자, 우리 불꽃놀이 하는 거 보러 가자.
물소리 들리시나요? 여기 계곡이라서 이렇게 물소리가 들립니다.
어,
오, 어, 물살이 장난 아니네요. 아, 범자 크다. 아, 앉아서 봐야겠는데, 이거? 아, 범준아. 와, 와, 너무 이쁘다. 와,
안 돼.
멋있다, 멋있다.
슝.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와, 와,
이게 좋아?
와, 파란색도 이뻤어.
저렇게 노란색 아니.
보라.
색이다.
어.
아, 알록달록이다.
어, 알록달록, 알록달록.
와, 아, 이번 거 이뻤다. 와, 우와. 아, 너무 이쁘다.
우와.
우와. 어, 점점점이었어.
땀땀땀. 토끼도 불꽃놀이 보고 있대.
어, 토끼도 보고 있대?
그러니까 이제 끝났나 보다. 아.